이거 아니죠? 저는 우리 태수 형님은 정말 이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실존해 계셨더라면 저는 그 형님과 정말 즐거운 시간들을 많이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랑과 또 낭만적인 사랑과 또 그 순수함에 저는 높은 경의를 표합니다. 따봉.
사실 다니를 생각하면 이 이상을 얘기하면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.
예? 자, 김이사는요? 아니야, 똑똑박사. 똑똑박사님을 고르겠습니다. 김이사는 로비를 해본 적은 없지만 이 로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또 고민을 했고 또 정보도 좀 많이 수집해오고 싫어하는 대표님을 좀 이끌어내기 위해서 좀 다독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김이사는 똑똑박사.